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모랭입니다. 오늘은 도둑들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우리의 소중한 무언가를 훔쳐가는 도둑들, 빵도둑 장발장을 시작해서 엄청난 물건을 훔치는 대도둑, 사소하고 소소한 것을 훔치는 좀도둑, 그리고 밥도둑 등 많은 도둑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멍청한 도둑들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세모랭 시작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피자집에 닫힌 창문을 열고 들어가 가게를 털려던 도둑이 육중한 철로 된 창문에 끼어서 꼼짝달싹 못하게 된 채 경찰에 체포되는 우스꽝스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의 고향으로 유명한 로사리오시 중심지에 위치한 피자 상점에서 일어났는데요. 사건 당시 거리가 한산한 시간대를 틈타서 문 닫힌 피자집의 창문을 통해 도둑이 내부로 진입하려다가 오히려 육중한 철문에 끼어서 꼼짝 못하는 상황에 처해졌다고 합니다. 목격자 중 한 명은
거리를 지나다가 어떤 사람의 몸이 상점에 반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봤다. 처음에는 일하는 중인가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도둑질하려는 것 같았다. 하지만 움직일 수가 없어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도둑이 철문에 낀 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것을 본 시민들이 경찰에 신고하였고, 이를 접수한 경찰은 즉시 출동하여 도둑을 체포하였습니다. 철문이 매우 무거웠는지 도둑은 울고 있었고 매우 아픈 표정이었다고 합니다. 한편 도둑질을 하려다가 철문에 낀 상황도 황당하고 멍청하지만 더욱 멍청했던 점은 이 피자집이 1년 전부터 텅 빈 가게였다는 점이었습니다. 영국에서 약 2m에 달하는 긴 블라인드를 훔치려 한 남성이 공개되었는데요. 남성의 절도 수법이 다소 황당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국 노샘프턴의 한 가구점에서 일어난 절도 미수 사건인데요. 한 남성이 블라인드를 계산하지 않고 몰래 훔쳐가려고 했지만 이를 눈치챈 점원이 이 남성을 따라갔고, 남성은 결국 블라인드를 길거리에 버린 후 빈손으로 도망갔다고 합니다. 절도 미수에 그쳤지만 경찰은 이례적으로 미수범이 찍힌 CCTV 중 두 개 장면을 공개했는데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는 자신의 키보다도 큰 블라인드를 한쪽 바지에 넣은 뒤 나머지 부분을 재킷과 그 재킷에 달린 모자로 감췄는데요. 누가 봐도 수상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 본인은 자각하지 못한 것일까요? 한편 경찰 측은 사진 속 남성과 연락을 하고 싶다며 이 남성에 대해 아는 분은 경찰에 연락해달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한편 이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영국에서 가장 어처구니없는 도둑이다. 도대체 어떻게 저런 모습으로 달아날 수 있을 거로 생각한 거지, 바보 같다는 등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태국에서 여성 혼자 사는 집에 침입하여 성관계를 요구한 뒤 거절당하자 문단속 잘하라는 말을 남기고 떠난 황당한 도둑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집주인은 당시 뒷문을 잠그는 것을 잊어버리고 잠들었다가 이상한 소리에 잠이 깼다고 하는데요. 소리가 나는 부엌에 갔다가 도둑과 마주쳤다고 합니다. 그녀는 너무 무서운 나머지 살려달라고 소리치려는 순간 도둑은 그녀의 입을 막으며 잠자코 있으면 해치지 않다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녀에게 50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약 19,000원가량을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왜 이리 소심해?
아무튼 당시 현금이 없었던 그녀는 당황한 나머지 도둑에게 모바일 뱅킹으로 송금해 주겠다고 말했는데요. 도둑은 친절히 자신의 계좌번호를 알려줘 500바트를 송금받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자신과 성관계를 가질 수 있느냐고 물었다고 하는데요. 그녀가 그럴 수는 없다고 강경히 말하며 나가달라고 말하자 도둑은 순순히 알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또한 도둑은 집을 나서는 순간 혼자 사는 건 위험하니 잠자기 전에 문단속을 잘하라며 돈을 돌려줄 테니 이사가지 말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같은 친절한 조언을 남긴 후 도둑은 욕실 천장으로 빠져나갔다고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몸에 상처를 입어 욕실 곳곳에 핏자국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도둑놈의 가장 미스테리한 점은 젠틀한 것을 떠나서 왜 문을 놔두고 그리로 힘들게 나갔을까라는 점입니다. 또한 은행 계좌 정보가 그대로 남겨져 있어 조만간 체포될 것 같습니다. 이상 멍청한 도둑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세상은 넓고 멍청한 도둑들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세모랭이었습니다.